아침에 못 일어나서 얼른 준비했습니다. 도핑도 했어요. 마차에서 간단히 밥 먹었습니다. 하루 종일 들으면서 디지몬 성지순례 할 거예요. 빛의 언덕으로 떠나보겠습니다. 도착해서 지하철역 내부 찍었어요. 그리고 에이 사 번 출구로 나가 표지판도 찍었습니다. 날씨 진짜 좋았어요. 히카리가오카 구민센터에서 디지몬 안내판도 봤습니다. 춘분의 날이라서 사람 좀 많았어요. 걷다 보니 아구몬이 나리를 데리고 다닐 때 나왔던 자판기도 봤습니다. 다시 가던 길 쭉 갔어요. 오랜만에 혼자 돌아다니는 것 같습니다. 걷다 보니 히카리가오카 병원도 보고 제 기억에 없는 제이 게이트도 봤어요. 여긴 그냥 찍었습니다. 극장판 일 기와 어드벤처에서 나온 계단도 봤어요. 계단으로 올라가 육교에서 경치를 봤습니다. 디지몬들이 싸우던 장면이 기억이 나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히카리가오카가 허 디지몬에서도 나왔더라고요. 육교에서 계단도 찍고 옆길도 찍었어요. 제가 있던 육교가 차원의 문이 있는 장소로도 나왔습니다. 저도 이 세계나 차원의 문으로 가고 싶네요. 여기서 조금 더 걷다 보면 히카리가오카 맨션이 나옵니다. 어떻게든 건물이 다 나오게 찍으려고 우겨 넣었어요. 원래 도에이 애니메이션 박물관 가려고 했는데 못 갔습니다. 시간 좀 남아서 히카리가오카 공원에 갔어요. 샤쿠지 공원도 좋을 것 같았는데 시간이 애매했습니다. 그리고 네리마구가 애니메이션 배경지로 많이 나왔더라고요. 사월은 너의 거짓말, 여친 빌리겠습니다, 란마 등 엄청 많았습니다. 작가분들도 꽤 거주하신다고 합니다. 다 가보고 싶지만 안 보는 애니는 안 갈 거고요. 아무튼 공원 둘러보면서 작은 공연도 보고 가족이나 연인, 친구끼리 노는 모습을 보니 부러웠습니다. 시간이 늦어 빨리 이동했어요. 전철 타고 바깥 구경하면서 갔습니다. 당연히 제가 갈 곳은 오다이바겠죠? 빠른 걸음으로 사람을 제치며 갔습니다. 우선 테이린의 집 도착했고요. 경치에 잠깐 시선 뺏기고 다시 성지순례 했습니다. 쌍둥이 아파트도 봤는데 왜 제가 오니 먹구름이. 이 세상에서 나도 데려가줘. 그 유명한 패밀리마트도 보고 거기서 커피도 샀어요. 해변공원 잠깐 보다가 코로몬 만나는 정류장도 찍고 후지티비도 봤습니다. 사진 찍기 쉽지 않더라고요. 해지기 전에 찍으려고 엄청 뛰어다녔고 교통비도 많이 썼어요. 도쿄 빅사이트는 역에서 바로 보였습니다. 니드몬에서 릴리몬으로 초진화했던 장소도 봤어요. 해 지기 전에 또 뛰었고요. 해변공원에 왔습니다. 근데 제가 갔던 위치랑 달라서 또 하염없이 걸었어요. 선착장 잠깐 보고 사람 많다. 사람 많은 곳에 갔습니다. 테이리와 아구몬이 마지막으로 대화하면서 사라지는 <sniffs> 구름 많아져서 제대로 못 찍은 게 아쉽네요. 학생 연인들이 노는 것도 보며 부러워했고요. 앉아 계시는 분이 테이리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 같아 찍었어요. 다 보고 집에 돌아와서 부대찌개 만들었습니다. 양파 넣고 파 넣고 유통기한 하루 남은 소시지도 다 넣었습니다. 두부도 귀여워해주며 넣고 콩나물 가득 넣었어요. 만든 양념장도 넣고 물로 적신 후에 김치 찔끔 넣었어요. 이렇게 보이지만 맛이 없어서 라면이랑 마법의 가루 썼습니다. 함 또 먹어보니 맛있고요. 한 끼 해결하고 푹 쉬었습니다. 다음날에 신발 사러 왔다가 급 번개로 모이게 되었습니다. 신주쿠에 사람 많고요. 이자카야에 왔습니다. 외국인도 많고 분위기도 좋았어요. 안주 시켜서 먼저 먹고 또 주문했습니다. 오늘 인원 다 모여서 짠도 했어요. 여러 안주 먹으면서 이야기도 했습니다. 처음 본 사람도 있었기에 서로 인사도 했어요. 모임에서 자기소개를 언제 했더라. 다들 술 잘 마시더라고요. 생각보다 적게 나왔습니다. 계산하고 스티커 사진 찍으러 갔습니다. 음... 남자만 네 명인데 이거 맞나? 네, 결국 찍었고요. 본인이 제일 이쁘다는 남성분 컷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인형 뽑았습니다. 진짜 더럽게 안 뽑히네요. 이 차로 어디 갈지 돌아다녔는데 밖에서 노상 깠습니다. 한강이면 모르겠는데 저도 모르겠어요. 워홀 중에 이런 것도 특별한 경험이라는데 특별하긴 한데 굳이 추천하진 않습니다. 여행 온 친구도 있었는데 재밌다고 해서 그냥 그 순간을 즐기기로 했어요. 새벽 세 시 넘어서 노래방 왔습니다. 다들 다시는 이 짓거리 안 한다고 했는데 일주일 만에 또 왔어요. 우연히 일본인 한 명도 같이 놀게 되었습니다. 근데 제정신 아닌 놈이더라고요. 아무튼 노래 부르고 각자 집에 가기로 했어요. 내 영상의 억텐은 사절입니다. 가기 전에 배고파서 마차에서 밥 먹었어요. 만났던 장소 찍고 다음날에 오전 기절하고 오후 잠깐 일어났다가 다시 잤어요. 그리고 저녁에 잠깐 나왔습니다. 날씨 좋아서 산책하러 나왔어요. 옷 사는 것도 인증샷 남겼습니다. 한 손으로 짐 들고 다음날에 아침부터 밖에 나왔습니다. 아침 먹고 지인과 공부하러 왔어요.
나 여덟 시 반에 일어났어.
나 일곱 시 났어. 서로 안부도 물었습니다. 각자 할 일하고 점심 먹었습니다. 편집만 다여섯 시간 한 것 같네요. 오랜만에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저는 공부할 때 책에 필기를 안 해요. 노트에 쓰면서 외우는 이유도 있고 나중에 문제를 다시 풀기 때문에 웬만하면 노트에만 기록하고 있습니다. 글씨도 개판인데 문제 정답률이 점수 스코어네요. 캐논 준내 어려워요. 멈춰있던 뇌를 썼으니 야키니쿠 먹으러 갔습니다. 자고로 고기 먹을 때 흐름이 끊기면 안 됩니다. 영상 외에도 한 시간 동안 무수히 주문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람 되라고 마늘 줬어요. 개 돼지마냥 먹어서 소화불량 됐고요. 집 와서 깔짝 푸시업 해줬어요. 라인으로 보이스톡하고 다음날에 계좌에 돈 부족해서 입금하러 왔습니다. 숨 마시는데 돈이 사라지네요. 입금하는데 에이티엠 언니한테 당했습니다. 원래 쿠 발음이 짧은가요? 집에서 매뉴얼 공부하고 다음날에 아침부터 일어나 준비했습니다. 우연히 인스타로 알게 된 분을 만났어요. 옆에서 생생정보통처럼 알려주셨어요. 오늘의 주요 코스인 나카노 브로드웨이에 왔습니다. 너무 빨리 와서 아직 문 안 열었고요. 그래서 점심 먹고 돌아다니다가 새마을식당 발견해서 보다가 들어갔습니다. 뭐 고르는 척 보다가 연탄불고기 시켰고요. 제가 거의 다 굽고 직원분이 불만 냈어요. 먹고 나서 동물 카페 잠깐 보고 본격적으로 돌아다녔습니다. 만다라케부터 시작해서 둘러봤어요. 만화책, 인형, 피규어, 사파 등 엄청 많았습니다. 만화책 보니 너무 사고 싶었는데 진격의 거인은 뭐 말할 필요 없죠. 이것저것 보면서 가끔 이해 못할 기괴한 것도 있었지만 사고 싶었던 게 너무 많았어요. 아니 다 갖고 싶게 생겼어요. 프리렌 미쳤고요. 나루토랑 체인소맨도 있었습니다.
領域展開。
많은 피규어가 있지만 그 중에서 이, 삼 층이 노다지입니다. 진격의 거인 미쳤는데 가격도 미쳤어요.
おい、お前ら、そのクソを我慢してるみてえな顔はなんだ。
둘러보면서 하나 물어보시더라고요. 느좋 아세요? 얘 느낌 좋아 아닌가요?
저 그렇게 틀딱 아닙니다. <laughs> 내놔.
가차했는데 거스름돈 안 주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 더 하고 아이 뽑았습니다. 코스프레 옷이랑 가발도 있더라고요. 다 참아도 조사병단만한 애니에서 보던 옷들이 다 있던 것 같아요. 옷 하나에 비싸다 생각했는데 세트네요. 나머지는 너무 많아서 스킵하겠습니다. 이거는 봐야 해서 남길게요.
약 오십삼만 원.
제가 잘하는 인형 뽑기 기계 있어서 설치다 돈 증발이요. 커피 마시러 왔습니다. 이야기하는데 초면에 서로 기습물에 갈겼고요. 쉬다가 하라주쿠로 이동했습니다. 하라주쿠 처음 왔는데 홍대 느낌이었습니다. 화요일인데 다들 일 안 가세요? 수많은 인파로 꾸역꾸역 들어갔습니다. 가면서 안 부딪히고 싶은데 어쩔 수 없이 어깨빵 떴고요. 사실 무서워서 피했어요. 가차 한 번 더 하고 스토어 들어가서 구경도 했습니다. 진격거는 실제 역사입니다. 사람 많아서 윗공기 좀 마시고 각자 필요한 신발 사러 다녔습니다. 마지막으로 미야시타 공원까지 알차게 관광 소개받고 집으로 갔습니다. 집 와서 장식하고 다음날에 아침에 예약한 병원 다녀오고 점심 먹고 집에서 쉬었어요. 발 아파서 방콕하고 저녁 만들어 먹고 경치 구경하고 다음 날에 신주쿠 교엔에 갔습니다. 파스모랑 스이카로 입장 가능해서 바로 갔습니다. 제 얇은 잔액이고요. 벚꽃 핀 곳이 드문드문 있어 구경하러 다녔습니다. 비 예보 때문에 사람들 몰린 것 같았어요. 한국에서 벚꽃 구경한 적이 있었나? 아직 피지 않은 곳도 많아서 돌아다니는데 꽤 넓었어요. 꽃 찾을 때마다 사진 영상 찍었습니다. 흩날리는 벚꽃도 보고요. 언어의 정원 배경지여서 잠깐의 성지순례도 했습니다. 위치도 잘 몰라서 감으로 찾아서 찍었어요. 날씨 꽤 더워서 반팔 입었는데 형이랑 땀 좀 흘렸습니다. 나이 들면 꽃 위주의 사진을 많이 찍는다던데 벚꽃은 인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언어의 정원 스팟 찾고 찍었습니다. 해가 움직여서 인사 한번 하고 저녁 먹으러 갔습니다.
오이.
일본에서 텐동 한 번도 안 먹어서 왔고요. 브레이크 타임 기다리다가 들어가서 텐동 야무지게 먹었습니다. 집 가면서 끝나지 않은 벚꽃 촬영과 신주쿠 육교 풍경 찍고 다음 날에 저녁에 약속이 있어 나갔습니다. 시부야에서 만나는데 와우, 스크램블 지나갔고요. 여기 괜찮다고 해서 데려와줬어요. 분위기 좋더라고요. 퇴근했으니까 짠했습니다. 인스타로 연락 준 일본 친구와 만났어요. 맛있게 먹으며 이야기도 했습니다. 한국어도 잘하는 존잘남이었어요. 고기 먹다 찍었는데 진짜 맛있었습니다. 이 차로 간단하게 마실 장소로 가면서 서로 궁금한 것도 이야기했어요. 다들 만나시는 분마다
내 목소리 이래? 어.
영상이랑 실제 목소리가 같다고 하네요. 서로 편하게 말 놓았습니다. 이 차로 테케테케라는 곳에서 마셨어요. 도쿄에서 혼자 일본인 친구 처음 만났는데 재밌었습니다. 한국에 대해 너무 잘 알았어요. 덕분에 긴장 안하고 편하게 놀 수 있었습니다. 또 만나기로 하고 각자 집에 갔어요. 새벽쯤 집에서 랜선 술 마셨습니다. 각자 필터 끼고 자랑하면서 장난도 쳤습니다. 혼자 진빔 한 통 정도 마시고 취했고요. 이제 술 마시면 내가 개다를 다짐하며 다음날에 오후까지 숙취로 죽어 있었습니다. 갑자기 생긴 약속으로 나왔어요. 인사하고 잠깐 이야기하다 혼자 해장했습니다. 이 차 하려고 이동했어요. 진짜 신주쿠 시부야 사람 너무 많고요. 앞으로 개하겠습니다. 이 차로 신지다이에서 마셨어요. 다같이 짠도 했습니다. 남성분은 저랑 만난 적 있고 여성분은 처음 만났습니다. 이야기하면서 느낀 건데 요즘 일본분들 한국어 되게 잘하십니다. 메가하이볼 사이즈 잠깐 체크하고 이야기 나누다가 막차 시간까지 재밌게 놀았어요. 집 가면서 벚꽃 찍고 다음날에 아침 가득 먹고 쉬다가 출근 연락이 왔습니다. 시프트가 나왔는데 다음날 아침부터 출근이었어요. 이제부터는 금주를 위해 헬스장 등록이랑 출근 전에 머리 커트하러 나왔습니다. 운동 등록은 예약 필요해서 못했고요. 신오쿠보 마트에서 잠깐 장보고 오쿠보공원 들렸다가 머리 커트하러 왔습니다. 매뉴얼 공부 잠깐 하고 귀가했어요. 다음날에 드디어 알바 첫 출근을 했습니다. 설거지 배우는데 허리가 너무 아팠어요. 고생했다고 과자 선물도 받았습니다. 일 조금 했는데 배고파서 곱빼기 시켰고요. 먹고 헬스장 견학 및 등록하러 왔습니다. 가격 비싸지만 이십사 시간 이용 샤워실이 있어 만족했어요.
한 달에 십만 원씩 나가는 거.
술 안 마시고 운동하면 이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피곤해서 하나 마시고 나카메구로 왔습니다. 제 워홀 버킷리스트 중에 나카메구로에서 벚꽃 찍기가 있는데 비 와서 뭔가 덜 이쁜 것 같네요. 다른 곳으로 이동하면서 벚꽃 찍었고요. 알고 보니 제가 사진 스팟을 잘못 알아서 다시 이동했습니다. 비 오는데 사람 어느 정도 있었어요. 꽃 구경은 이십 시까지 써있더라고요. 사람들 많이 있는 스팟에 이동하다가 갑자기 불 다 꺼졌습니다. 제가 서있는 곳에서 다리 하나 더 가면 됐는데 늦게 온 제 잘못이죠.
잠깐만, 이거 뭐야? 껍질이야?
닭가슴살이 껍질 더럽게 많아서 제거했어요. 물에 소금 뿌리고 물이 끓으면 불 꺼주고 끓었던 물의 열로 익히는 방식을 따라했는데 안 익을 것 같고요. 뚜껑 덮어놓고 운동하러 갔습니다. 전체적으로 깔짝하고 운동한 척 했고요. 사온 닭가슴살 먹고 다음날에 어제 덮은 닭가슴살 안 익어서 두 번 더 끓였고요. 맛 없게 보이죠? 다음날 아침 여섯 시 출근이라 공부 좀 했고요. 열두 시 넘어서 잘 준비하고 다음날에 잠 못 들어서 새벽 세 시 반에 잤고요. 어제 산 주먹밥 하나 챙겨 먹었습니다. 긴장해서 제대로 못 잤지만 나갈 준비했고요. 비와서 쌀쌀한데 늦을까봐 빨리 갔고요. 레지 다섯 시간 했는데 내정지로 있다가 퇴근하고 밥 먹었습니다. 오늘도 운동하러 가서 하체 조졌습니다. 샤워실 괜찮게 사용했고요. 집에서 닭가슴살 먹는데 태국 스리라차 노맛입니다. 다음날 면접이 있어서 이력서 또 급하게 썼어요. 귀찮아서 면접 준비 따위는 안 하기로 했습니다. 오후에 면접 보러 갔는데 바로 채용 합격 받았어요. 축하에 함바그 먹으러 갔습니다. 대충 보다가 주문하고 샐러드바 이용했고요. 알바 이야기를 하자면 유에프제이 은행 계좌가 필요하다고 하네요. 급여 받으려면 필요한데 못 만들면 채용 취소래요. 내일도 할 일 만들고 운동하러 왔어요. 등이랑 삼두 끝내고 집 가면서 사진도 찍었습니다. 저는 닭가슴살 좋아하는데 이건 거의 고무 수준이라 치킨 먹으면 다리랑 날개 안 먹습니다. 내지발 연습 좀 하다가 다음날에 여섯 시 출근 십삼 시 퇴근했고요. 유에프제이 은행 계좌 개설될 것처럼 하더니 안 된다네요. 두 시간을 사용했는데 마지막에 안 된다고 하니까 열받더라고요. 한편으로는 신용 없는 외국인에게 뭐 그런가 싶었습니다. 그래도 빡치네요. 벚꽃도 이제 마지막이라 한 번 더 보러 갈 준비했어요. 금요일이라 사람 역대급이고요. 제가 가고 싶은 게 아니라 휩쓸려 갔어요. 진짜 이뻤습니다. 진짜 이쁘죠? 벚꽃 이쁘죠? 여기가 진짜 이쁘지 않나요? 올해 벚꽃 구경 실컷 하고 끝냈습니다. 아직 한 발 더 남았어요. 저녁으로 오코노미야끼 먹으러 갔습니다. 저는 금주라 진짜 우롱차 시키고 형이랑 형 지인은 맥주 마셨어요. 이거 뭐였더라? 바로 앞에서 철판 요리하는 거 보면서 먹었습니다. 천사백 엔이었던 것 같은데 양 푸짐하더라고요. 히로시마풍 오코노미야끼 입맛에 맞았습니다. 다른 맛을 하나 더 주문하고 기다려서 먹고 집에 갔습니다. 세탁기 먼지 걸음망 망가졌고요. 제조사랑 모델명 찾고 있는데 설마 아니고요.
Simple and compact. 어...
앞에 번호 찾아서 주문하고 다음날에.